다니엘 오늘의 기도 1. 2024년 4월 16일. 하나님, 오늘 전도서 3장 11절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때로는 그것을 제가 알 때도 있고 모를 때도 있고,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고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그것을 인정할 때도 있습니다. 아버지, 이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모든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또 고백합니다. 특히 사람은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것 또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하루의 삶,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 하셨고 내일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의 삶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제 마음과 생각이 아버지가 원하는 것을 함으로 원하는 것을 생각하고 마음을 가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다는 것을 또한 인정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